최근 들어 고분양가에 분양하는 아파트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서울의 경우 평당 분양 가격이 평균 3,200만원을 돌파하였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폐지 및 원자재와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 국민평형이 12억 이상인 아파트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의 평당 분양 가격은 2,197만원으로 1년 전에 비해 약 22.2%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부산에 분양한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도 국민평형의 분양가가 11억 7,100만원으로 거의 12억에 가깝습니다. 이미 주변 아파트 시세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게 되면서 더 이상 과거와 같이 청약 당첨을 통해 싸게 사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최근 수요자들은 청약을 통해 분양받는 것이 크게 메리트가 없어지면서 주변에 상대적으로 연식이 오래되지 않은 신축이나 준신축 아파트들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식이 15년 이하인 준신축과 신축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는 아파트들은 평형이 국민평수인 84타입이며 세대수는 300세대 이상, 금액은 3에서 4억대 아파트들입니다. 또한 부산의 특정 행정구역만이 아닌 9개의 행정구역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들은 3에서 4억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특례보금자리로 내 우대형 상품으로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3에서 4억대 예산 안에서 부산의 다양한 입지의 신축, 준신축 아파트들을 비교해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소개 순서는 매매호가가 높은 것부터 낮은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 더 웨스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명지국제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18년식의 세대수가 1201세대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1대입니다. 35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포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단지 바로 건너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 상권들도 도보권 내에 위치해 있으며 스타필드도 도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지 더 웨스턴 아파트 35평이 2021년 7월 최고가 6억 9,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4억 후반에서 5억 초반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9월에 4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2억 2,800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32.7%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4억 9천만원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3억 붙어 있습니다. 그럼 아파트 매수를 위한 필요 금액을 알아보겠습니다. 실거주를 위한 매수의 경우 1억 4,700만원이 필요합니다. 전세 끼고 매수 시 1억 9천만원이 필요합니다. 실거주 매수의 경우 다음 조건을 기준으로 산정하였습니다. 연소득 5,500만원을 가진 직장인이 금리 4%의 주택담보대출 40년을 신청하는 경우 DSR 40% 한도 내에 최대로 빌릴 수 있는 금액이 약 4억 8천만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하는 모든 아파트들이 DSR 40% 한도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LTV 70%에 맞추어 대출을 받아 매수하는 상황을 가정하였습니다. 명지더 웨스턴 아파트가 매매호가 4억 9천만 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단지 중에 첫 번째 단지로 소개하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 단지들은 매매호가가 점점 낮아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부산 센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5년식 560세대 총 주차대수는 1.09대입니다. 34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동해선 재송역이지만 도보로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 재송역보다는 동해선 센텀역이 더 시간이 적게 걸리며 10분 내외로 접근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산 2호선 센텀시티역도 15분 정도 걸립니다. 단지 바로 건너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으며 코스트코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수영강이 가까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초등학교 역시 도보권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산 센텀 푸르지오 아파트 34평이 2021년 9월 최고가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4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지난 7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2억 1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30.9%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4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3억부터 있습니다. 실거주를 위한 아파트 매수를 위해서는 1억 4,400만 원이 필요하며 전세 끼고 매수 시 1억 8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부산 센텀 푸르지오 아파트가 호가 4억 8천만 원으로 두 번째 아파트 단지로 소개하였습니다. 이어서 소개하는 세 번째 단지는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망미이징 캐스빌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17년에 준공되었으며 세대수는 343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08대 가능합니다. 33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two bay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3호선 망미역이 도보 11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으며 단지 바로 옆으로 금련산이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다만 산 옆에 있다 보니 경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망미이징 캐스빌 아파트 33평이 2021년 7월 최고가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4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올해는 4억 초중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9,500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17.3%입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4억 5,500만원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2억 7천만원부터 있습니다. 아파트 매수의 경우 실거주를 위한 매수 시 1억 3,650만원이 필요하며 전세 끼고 매수 시 1억 8,500만원이 필요합니다. 망미 이징 개스빌 아파트가 호가 4억 5,500만원으로 세 번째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해운대구 송정동에 위치한 해운대 송정 우림필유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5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는 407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0.96대입니다. 35평의 내부 구조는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동해선 송정역이 도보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이 가까이에 있으며 단지 뒤로는 산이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주변 편의시설이 부족한 편이며 초등학교도 멀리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 송정 우림피류 아파트 35평이 2021년 10월 5억 3,900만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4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9,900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18.4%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4억 5천만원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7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실거주를 위한 매수 시 1억 3,500만원이 필요합니다. 전세 끼고 매수하는 경우에는 1억 8천만원이 있어야 합니다. 해운대 송정 우림피류 아파트가 매매호가 4억 5천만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들 중에 네 번째로 소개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해운대 센텀 트루엘 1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9년에 준공되었으며 세대수는 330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13대입니다. 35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포베이 알파룸을 포함하여 방이 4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4호선 금사역이 도보로는 어렵고 버스를 이용하면 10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와 공원도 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또한 수영강이 단지 바로 앞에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해운대 센텀 트루엘 1단지 아파트 35평이 2021년 6월 최고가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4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지난 10월에 4억 5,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1억 9,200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29.5%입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4억 3,500만 원부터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3억부터 있습니다. 실거주 목적을 위한 매수의 경우 1억 3,050만 원이 필요합니다. 전세 끼고 매수하는 경우에는 1억 3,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해운대 센텀 트루엘 1단지 아파트가 매매호가 4억 3,500만 원으로 다섯 번째 아파트 단지로 소개하였습니다. 이어지는 여섯 번째 아파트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쌍용회가 2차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10년식 625세대이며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33대입니다. 32평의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단지 가까이로 초등학교를 포함하여 중고등학교들이 있으며 학군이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사직구장 위로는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아래로는 대형마트가 있습니다. 지하철역이 조금 멀리 있는 게 아쉽습니다. 사직 쌍용회가 2차 아파트 32평이 2021년 9월에 최고가 6억 6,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올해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중반에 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4억 4,200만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2억 2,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33.5%입니다. 매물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4억 2천만원부터 있으며 전세 매물은 3억부터 나와 있습니다. 실거주를 위한 매수시 1억 2,600만원이 필요하며 전세 끼고 매수시 1억 2천만원이 필요합니다. 사직 쌍용예가 2차 아파트가 호가 4억 2천만원으로 여섯 번째 아파트 단지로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일곱 번째 아파트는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금정산입니다. 이 아파트는 2021년에 준공되었으며 세대수 1969세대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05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34평의 포베이의 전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3호선 만덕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위로 초등학교가 있으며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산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이편한 세상 금정산 아파트 34평 분양권이 2021년 3월 5억 9,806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올해는 3억 후반에서 4억대에 거래되고 있는 중이며 지난 10월에 4억 4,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1억 4,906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호가 매물은 4억 1천만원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5천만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실거주를 위한 매수시 1억 2,300만원이 필요하며 전세 끼고 매수하는 경우에는 1억 6천만원이 필요합니다. 이편한 세상 금정산 아파트가 호가 4억 1천만원으로 일곱 번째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여덟 번째 아파트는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쌍용예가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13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는 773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대입니다. 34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종합병원이 있으며 새벽에 응급실에 가는 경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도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초등학교가 좀 멀리 있으며 단지 주변으로 경사가 있습니다. 용호 쌍용예가 아파트 34평이 2021년 10월 최고가 5억 3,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올해는 3억대에서 4억 초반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에 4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하여 1억 3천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24.3%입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3억 9천만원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아파트 매수를 위해서는 1억 1,700만원이 필요합니다. 용호동 쌍용예가 아파트가 호가 3억 9천만원으로 여덟 번째 단지로 소개하였습니다. 이어서 아홉 번째 아파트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 롯데캐슬 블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4년식 세대수 1326세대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총 주차대수는 세대당 1.32대입니다. 33평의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부산 1호선 낙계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으며 대형마트도 도보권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대 롯데캐슬 블루 아파트 33평이 2021년 8월 5억 8,500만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지난 9월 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2억 1,500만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36.8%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3억 8,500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2억 6천만원부터 있습니다. 아파트 매수의 경우 실거주를 위한 매수 시 1억 1,550만원이 필요합니다. 전세 끼고 매수하는 경우 1억 2,500만원이 필요합니다. 다대 롯데캐슬 블루 아파트가 매매호가 3억 8,500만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들 중에 9번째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마지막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10번째 아파트는 부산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서면동일 파크스위트 1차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14년에 준공되었으며 세대수는 751세대입니다. 아파트의 주차 가능 대수는 세대당 1.15대입니다. 33평의 내부 구조는 3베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부암역이지만 도보로는 어렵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버스 이용 시에 부암역보다는 서면역이 더 빠르며 15분 내외로 접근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면역 주변으로 백화점과 함께 상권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 가까이에 대형마트가 2개가 있으며 시장도 도보권 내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역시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면 동일파크스위트 1차 아파트 33평이 2020년 11월에 5억 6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가 있었습니다. 올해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지난 8월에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와 비교했을 때 1억 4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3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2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파트 매수의 경우 실거주를 위한 매수 시 1억 1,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전세 끼고 매수하는 경우에는 1억 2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서면 동일파크스위트 1차 아파트가 매매호가 3억 7천만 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단지 중에 마지막 아파트로 소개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산에서 3에서 4억대로 구매 가능한 신축 혹은 준신축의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인 34평형 아파트 단지 10군데를 소개하였습니다. 주택 마련을 준비 중이신 실수요자분들이나 해당 지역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